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U-Net segmentation neural network를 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U-Net 영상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영상인 MNIST 영상과는 다르게 조금 더 깊게 촬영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따라서 여러 개의 subsection 영상들로 구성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영상으로는 데이터를 직접 다운로드 받고 다운로드 받은 데이터를 트레이닝하기에 적합하게끔 formatting을 해주는 작업을 하는 영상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영상은 U-Net 네트워크를 직접 구현하는 영상, 세 번째 영상은 데이터를 불러올 때 필요한 transform function들을 직접 구현하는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영상으로는 실제로 이제 neural network를 트레이닝 시키고 이제 evaluation 하는 영상으로 구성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첫 번째 영상인 데이터를 다운로드 받고 데이터 formatting을 하는 코드를 직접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U-Net segmentation을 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구현했던 MNIST classifier랑은 다르게 U-Net segmentation의 경우에는 필요한 dataset을 직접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롬을 여신 후 이천십이 EM Segmentation Challenge를 입력해서 검색을 해주세요. 첫 번째 나오는 유알엘을 클릭해주세요. 보시면은 다운로드라는 탭이 없는데 register를 선택을 하신 후 필요한 내용을 기입하시고 가입해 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미 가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My Account에서 로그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그인을 하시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다운로드 탭이 나타나게 됩니다. 클릭해 주세요. 다운로드 탭을 누르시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트레이닝을 할 수 있는 volume set과 train에 사용되는 라벨 데이터, 그리고 테스트에 사용되는 볼륨 데이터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데이터의 크기는 오백십이 by 오백십이 by 서른 개의 프레임이 있는 것을 알 수 있고, 라벨 같은 경우에는 membrane은 영으로 labeling이 되어 있고 membrane이 아닌 곳은 이백오십오로 labeling이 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해당 데이터를 다운로드 받도록 하겠습니다. Dataset 전부를 다운로드 하였는데요. 이제 트레이닝을 시키기 위한 코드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NIST 영상과 마찬가지로 Pycharm에서 프로젝트를 생성하기 전에 아나콘다 내비게이터나 command 창을 이용해서 가상 환경을 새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command 창을 이용한 아나콘다 가상 환경을 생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ommand 창을 여신 후 Conda create, 생성하실 가상환경의 이름을 작성해 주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PyTorch UNet 삼십육으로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사용하실 가상환경의 파이썬 버전을 설정해 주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파이썬 삼 점 육 버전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엔터를 눌러주세요. 이렇게 설치가 완료되었는데요. 그럼 지금까지 생성한 아나콘다의 가상환경의 리스트를 확인하고 싶으시면 conda env list 라는 명령어를 입력해 주세요. 보시면은 PyTorch MNIST 삼십육의 경우에는 앞선 영상에서 만들었던 가상환경이고, 지금 영상에서 만든 가상환경은 PyTorch UNet 삼십육입니다. 이런 식으로 가상환경을 분리해서 만들어주면은 좋은 점이 있는데요. 만약에 엠니스트와 U-Net에서 운용이 되는 그 패키지들의 버전이 서로 상이하다면 하나의 가상환경을 가지고 서로 다른 패키지 버전을 가지는 두 개의 프로젝트를 운영하게 되면 어떤 프로젝트에 대해서는 동작을 잘 하지만 다른 프로젝트는 패키지 버전이 충돌이 생기면서 동작을 하지 않을 경우가 생깁니다. 따라서 이런 패키지 버전의 충돌을 막기 위해 이번 영상과 같이 새로운 가상 환경에서 프로젝트를 시작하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는 PyCharm을 이용해서 프로젝트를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reate project, 프로젝트를 생성할 location을 기입해 주세요. 다음엔 프로젝트 interpreter를 누르신 후 Existing interpreter, 어, 방금 만든 UNet 가상 환경이 없다면 점점점을 누르신 후 conda environment 어, 해당 화살표를 눌러보시면 저희가 방금 생성한 어, PyTorch UNet 삼십육 가상 환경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선택을 해주세요. 그리고 OK, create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저희가 받은 dataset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저희가 가장 먼저 할 일은 해당 dataset을 트레이닝 하기에 쉽게끔 음, 데이터 포맷을 재정의하는 건데요. 해당 TIFF 파일은 오백십이 by 오백십이 이미지가 서른 개의 프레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따라서 각각의 프레임을 나누어 새롭게 dataset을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빈 스크립트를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data read라는 파이썬 파일에서는 서른 개의 프레임으로 이루어져 있는 TIFF 파일을 하나의 프레임씩 나누어 따로따로 저장을 할 수 있게끔 코드를 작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 필요한 패키지들을 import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어, numpy, PIL, matplotlib 라이브러리에 빨간 줄이 그어져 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다음과 같이 빨간 줄이 그어져 있는 패키지의 경우에는 현재 가상환경에 해당 패키지들이 설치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세 개의 패키지들을 설치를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numpy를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PIL 패키지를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PIL 패키지의 경우에는 pillow라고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matplotlib 라이브러리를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설치가 모두 완료가 되었는데요. 업데이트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업데이트가 완료가 되면은 해당 패키지들이 모두 등록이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데이터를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성을 해보았는데요. 각각의 셀을 실행시키면서 잘 작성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셀을 실행시키기 위해서는 맥의 경우에는 Command Enter, 윈도우의 경우에는 Control Enter를 눌러주세요. 패키지를 등록하는 부분은 잘 실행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데이터를 불러오는 셀을 실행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셀도 실행이 잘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이미지의 X, Y 사이즈는 오백십이 by 오백십이고 Number of Frame 수는 삼십 프레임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training set과 validation set과 test set을 나누어 저장을 해볼 텐데요. 이번 예제의 경우에는 삼십 프레임 중 스물네 개의 프레임은 train으로 사용을 하겠고 세 개의 프레임은 validation, 나머지 세 개의 프레임은 테스트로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가 저장될 디렉토리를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Train dataset이 저장될 디렉토리, validation dataset이 저장될 디렉토리, test set이 저장될 디렉토리를 선언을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디렉토리를 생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Train과 validation, 테스트를 저장한 디렉토리를 생성을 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잘 작성이 되었는지 실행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이 잘 된 것을 알 수 있고요. Dataset 폴더 아래 train, validation, test 폴더가 잘 생성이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실제로 저장을 하는 코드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rain set과 validation set 그리고 test set을 랜덤하게 저장하기 위해 프레임에 대하여 random index를 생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구문을 실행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프레임에 대하여 랜덤하게 인덱스가 생성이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엔 실제로 dataset을 저장하는 구문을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training set을 저장하는 구문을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raining set을 저장하는 구문을 완성을 해보았는데요. 실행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장이 잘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validation set을 저장하는 구문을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raining set을 저장하는 코드와 거의 흡사하기 때문에 복사하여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정을 해줘야 될 부분은 해당 frame offset 부분에 앞서 수행한 number of frames를 더해주시면 됩니다. Validation 디렉토리도 validation으로 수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생성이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test set을 저장하는 구문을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와 마찬가지로 해당 구문을 복사하신 후 offset 부분은 validation을 추가해 주시고 테스트, 테스트, 테스트로 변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est set에 대해서도 데이터가 잘 생성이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생성이 된 dataset을 matplotlib 라이브러리를 이용해서 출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성을 완료하였는데요. 실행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그림과 같이 왼쪽 이미지는 어, 오른쪽 이미지의 segmentation map이 되겠고요. 보시는 것과 같이 하얀 부분은 이백오십오로 정의가 되어 있고 검은 부분은 영으로 정의가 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른쪽 그림은 cell 이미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오른쪽 input 이미지를 받아 왼쪽 segmentation map을 출력을 하는 U-Net을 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셨나요? 이번 영상에서는 그 이스비 이천십이 이엠 Segmentation Challenge에서 데이터를 직접 다운로드 받고 트레이닝하기에 적합하게끔 각각의 슬라이스를 나누어서 저장을 해보는 코드를 직접 구현을 해보았는데요. 만약 여러분이 dataset을 다운로드 받으셨을 때 음, dataset이 어떤 볼륨으로 되어 있거나 어, 트레이닝하기에 적합하게끔 dataset이 구성이 되어 있지 않다면 이번 영상처럼 dataset을 트레이닝하기 적합하게끔 formatting을 해주면 트레이닝을 좀 더 수월하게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앞으로 남은 이제 세 가지의 영상, 네트워크를 구현하는 영상, 데이터를 load할 때 필요한 transform function들을 구현하는 영상, 그리고 트레이닝 하거나 evaluation 하는 영상도 조만간 업로드를 할 테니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